안녕하세요 자린이 여러분, 자저씨입니다. 오늘 해볼 요리는 저처럼 밥보다 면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순두부 칼국수를 준비해봤습니다. 뭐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순두부찌개에 그냥 칼국수 넣은 겁니다. 저는 메인 재료로 스팸을 사용할 건데요. 돈이 좀 있다 하시는 분은 돼지고기 쓰셔도 좋고, 칼국수, 순두부, 달걀, 대파와 굴소스, 고춧가루와 다진 마늘이 필요합니다. 위생 비닐에 넣습니다. 그리고 주물럭 주물럭 5초 정도만 가볍게 으깨주세요. 이러면 스팸 준비 끝! 냄비에 기름 한 숟가락, 대파를 넉넉히 썰어 넣어줍니다. 한 2분 정도 볶아주시다가 스팸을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한 숟가락, 그리고 바로 물을 종이컵으로 한 컵 넣어주세요. 어디서 많이 본 레시피 같죠? 스팸 짜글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자취요리 레시피가 다 거기서 거기에요. 굴소스 한 숟가락, 다진 마늘 조금만 반 숟가락, 그리고 순두부를 넣어줍시다. 한 봉지 다 넣으시면 돼요. 아시죠? 두부 관련된 요리는 국산 콩, 특히 남자한테 되게 중요합니다. 이대로 끓을 때까지 잠깐 기다립니다. 끓으면 천천히 물을 한 컵만 더 넣어줍시다. 그리고 칼국수 면을 넣어주세요. 저는 걸쭉하게 먹을 거라 그냥 살짝 털어 넣고요. 깔끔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면을 물에 한번 헹구시면 좋아요. 이대로 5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 칼국수 면 양에 따라 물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물을 조금씩 더 넣어주시면 돼요. 어차피 간은 마지막에 소금과 후추로 맞출 겁니다. 5분간 끓여주셨으면 불을 끄고 달걀을 하나 퐁당. 물론 저는 날달걀을 싫어하기 때문에 졌습니다. 맛소금 살짝, 후추 살짝 섞어주고 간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소금 추가하면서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입맛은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제가 이거 먹고 싶어서 2주일 전에 재료 사놓고 이제서야 해먹네요. 아, 면발 is wonder. 제가 원래 다이어트 중이라 콜라 잘 안 먹는데 피자 시켰더니 오더라고요.
면에다가 스팸 한 조각 살짝 올려서 흰쌀밥 위에 갓 구운 스팸을 먹는다는 느낌으로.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대로 뚝배기의 장점이자 단점은 안 식어요, 요리가. 저처럼 성질 급하거나 배가 고플 때 뚝배기에 먹으면 화가 많이 납니다. 밥이랑 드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그냥 밥 없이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간을 맞추실 때는 조금 삼삼하게 맞추셔야 돼요. 굳이 왜 섞어 먹나, 비주얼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한번 드셔보시면은 아, 이거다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저처럼 밥보다 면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해드셔 보시고요. 아무튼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 빠이. 오늘 디저트는 지난번에 먹다 남은 티라미슈. 이거 참 맛있더라고요. 근데 냉장고 냄새 난다. 에이.